요즘 신규 유저도 많고 보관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영상 하나 올립니다. 보관함에 가시면요, 무거운 물품이나 보관하러 보관함에 오게 되는데요. 한꺼번에 맡기는 방법, 한꺼번에 찾는 방법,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상단을 보면 전체, 장비, 도구, 아이템, 패션, 펫과 탈 것이 있는데요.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찾고자 하는 부분을 선택하고 자기가 찾고자 하는 물품에 해당되는 걸 선택하셔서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장비에서 룬을 창고로 맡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럴 경우에 상단에 선택을 누르시고요. 맡기고자 하는 물품을 체크해주세요. 그리고 보관함으로 옮기기. 그럼 이렇게 한꺼번에 옮겨지거든요. 찾을 때도 똑같이 이미 선택되어 있으니까 체크하시고 찾으시면 돼요. 한꺼번에 맡기실 분들은 상단에 선택을 꼭 누르신 다음에 보관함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보아요. 여러분 즐김하세요.